드리겠습니다. 둘, 셋, 우주라이프. 안녕하세요, 우주소녀입니다. 네, 오늘 또 창원 MAMF 이렇게 또 아주 좋은 행사에 우주소녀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오늘 이 행사는 이주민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문화 다양성 축제라고 들었는데요. 여러분들 즐거우신가요? 네, 일단 날씨가 조금 쌀쌀한데도 불구하고 저희 기다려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네, 그래서 다양한 문화를 또 엿볼 수 있는 축제라서 그런지 또 이렇게 또 해외 분들도 많이 보이는데 저희 우주소녀 앞으로도 많이 응원해주시고 저희 뒤에 나온 무대 같이 이렇게 한 마음으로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무대는
네.
네. <laughs> 다음 무대는 저희 우주소녀가 이렇게 또 여기 창원에 와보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저희 타입이시네요.
다, 네, 네.
네. 아, 네, 아주 우주소녀 타입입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우주소녀의 My Type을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Let's get it! 그래도 네, 벌써 마지막 곡이네요. 여러분들 날씨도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면 좋겠고요.
그죠.
그리고 저희 우주소녀가 곧 컴백을 또 합니다. 네, 신생아가 또 컴백을 하니까 많은 관심과 또 사랑 부탁드릴게요.
네, 그리고 또 이렇게 창원에 많은 우정 여러분들 계셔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반가워요. 어머.
너무 반가워서 이모탈이.
너무 반가워요. 격하게 반가워해가지고.
네.
네.
네. <laughs> 네, 남은 공연도 남은 행사와 축제도 아주 재밌게 안 다치고 즐겁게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인사할까요?
네, 우주소녀였습니다.
지금까지 우주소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